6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 주의 사랑하는 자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나의 기도에 하나님 응답해 주셔야만 합니다. 간구하고 있습니다. 간구하지 못하고 걱정하고 염려할 때가 많아요. 그렇죠? 어떤 문제가 있다고 해서 다 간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염려하고 걱정하고 전전긍긍하기도 합니다. 때로는요, 이렇게 되면 좋을 텐데 라고 하는 생각에 계속 머물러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좋을 텐데. 그런데 믿음은 무엇입니까? 나의 구체적인 문제를 하나님 앞에 아뢰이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문제에 역사해 주셔야만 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첫 번째의 반응이에요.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 걱정과 염려에 빠지기도 하죠. 그러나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 신앙의 사람들은 무엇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염려와 걱정에 빠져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도와주셔야만 합니다. 올려드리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측에서 보면 내가 하나님을 깨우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물론 우리가 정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깨우는 것이 아니죠. 그러나 우리 인간의 측면에서 볼 때 내가 믿음을 깨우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도와주셔야만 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셔야만 합니다. 어느 상태에 빠져있지 않고 염려의 상태에 빠져있지 않고 전전긍긍하는 상태에 빠져있지 않고 나의 삶의 문제를 무게로 느껴 그것에 억눌려 어쩔 줄 몰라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의 문제를 올려드리는 것이죠. 하나님, 이 문제를 도와주셔야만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구체적인 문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는 한 분 한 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7절 보세요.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가 어떤 상태에 머물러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우리들이요. 또한 하나님은 간구하는 우리들에게 때때로 무엇을 통해 역사하세요? 말씀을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세요. 말씀을 주심으로 역사하세요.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들이죠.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들이에요. 6절, 이 7절의 말씀이 정말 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딱 어떻게 해요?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죠. 6절에서는 그 문제에 짓눌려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그 다음에 7절에서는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잘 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붙잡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기뻐하리라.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세겜, 숙곳 다 어디에 있느냐?
저 갈릴리 큰 호수에서 물이 쭉 내려와서 요단강이 쭉 흘러갑니다. 그렇죠? 요단강이 쭉 흘러서 이제 사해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이 요단강의 서편에 있어요. 근데 이 요단강의 동쪽에 있는 곳들입니다. 세겜, 숙곳. 세겜과 숙곳, 저 요단강의 동쪽에 있는 그 지방들을 이제 내가 측량하고 너희들에게 그 땅을 나누어 주리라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또 8절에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요 길르앗, 므낫세, 에브라임, 유다 다 북쪽을 말하는 거예요. 북쪽. 북쪽의 지명들입니다. 이 북쪽의 이 땅들을 이리 다 내 것인데 내가 너희들에게 나누어 주리라고 하는 바로 약속의 말씀이에요. 9절 모압 이방인 나라죠. 모압은 내 목욕탕이라. 에돔 이방인 나라죠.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이방인 나라죠. 그런데 하나님의 영향력이 이 이방인 지역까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향력을 베풀고 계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저 우리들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저 이방인 나라에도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영향력을 미치시는 분이신 것을 말씀하시고 주시는 말씀이죠. 하나님은요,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자들에게 말씀하시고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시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하나님은 그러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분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그것을 붙잡고 잘 듣고 그것을 딱 붙잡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뭐 조금 어려운 말로 말하면 믿음의 실존이에요. 믿음의 실존. 우리가 살아가죠. 그런데 우리는 무엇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면 그땐 더 이상 믿음이 필요 없을 거예요. 하나님 나라인데 뭐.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무엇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때 우리가 사랑도 할 수 있어요. 진정한 헌신도 할 수 있어요. 사랑도 할 수 있어요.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잃어버리면 사랑의 실천 힘들어요. 내가 자꾸 걱정거리에 빠져있고 내가 전전긍긍하고 살아가는데 내가 어떻게 사랑을 베풀 수 있겠어요? 내가 어떻게 여유를 가지고 사람을 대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에게 여유를 가지고 대하고 우리 가족들에게 여유를 가지고 대하고 오늘 어려움이 있어도 여유를 가지고 나 자신을 대하고 다른 사람에게 대하는 것, 즉 사랑으로 대하는 것도 무엇이 있어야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내가 내 자신을 대하는 것도 여유 있게 나 자신을 대하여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요 여유 있게 대해요. 더 나아가 여유 있는 정도가 아니라 헌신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삶을 살아가면서 더 느끼는 것이 믿음이 너무 중요하구나. 믿음으로 사는 것이구나. 믿음의 실존이구나. 아주 절절히 느끼고 있어요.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들으시고요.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딱 붙잡으시고요. 아멘으로 붙잡으시고요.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말씀을 딱 붙잡으시고 그 약속의 말씀을 자꾸 읊조리며 약속의 말씀으로 감당해내시는 성도님들 되어지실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13절에 이렇게 이제 약속의 말씀을 붙잡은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 이로다. 6절에서 13절까지 하나의 단락이에요. 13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들었고 붙잡았어요. 그러니까 담대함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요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승리케 하여 주십니다. 이렇게 담대하게 나갈 수 있게 되어진 것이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구하십시다.